드루이드 번개 폭풍 빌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영혼 은총 먼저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경계심, 새의 경로, 재앙, 피약성, 폭풍 전야 이렇게 꼈어요. 이거 피약성 빼고 이 낫 발톱으로 껴도 됩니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두 번째에서 극확이랑 극피 두 개를 가져가셔도 괜찮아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여기 요거 두 개 가져가셔도 되고요. 하여튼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스킬 설명 드릴게요. 폭풍 강타, 하나원 폭풍 강타까지 이 폭풍 강타를 씁니다. 빌드가 평타를 거의 치지 않아 가지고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 다음에 야생의 정수, 이 야생의 충동을 세 개 찍습니다. 그리고 번개 폭풍 다섯 개 찍고요. 요거 이동 불가 시키는 거 찍었어요. 태초의 번개 폭풍. 그리고 포식본능 세 개, 지행걸음은 두 개 줬어요. 그리고 회오리 갑옷, 요거는 타고난 회오리 갑옷으로 취약을 시키는 걸로 찍었어요. 이 피해 감소를 안 찍고 왜 취약을 찍었냐면요, 오십에서 육십 단 뺑뺑이 그 빌드거든요. 그래가지고 피해 감소가 부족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걸로 확정적으로 취약을 걸겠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보통은 폭풍 강타로 해가지고 가까이서 평타 쳐서 취약하게 만드는데요. 지금 이 빌드 같은 경우는 사냥하는데 평타를 거의 안 쳐요. 그래서 그 정예몹 같은 거 만나면은 회오리 갑옷으로 딱 밀치면서 취약을 걸고 딜은 하는, 딜을 하는 식으로 그렇게 사냥이 들어가요. 그래서 평타는 거의 안 치는 빌드예요. 그래서 저는 취약을 주는 요 타고난 회오리 갑옷을 찍은 겁니다. 피해 울부짖음은요, 여기 영력 생성해도 되는데요. 제가 해보니까는 영력이 충분해요. 그래서 이거 보존하는 해서 공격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조의 인내 한 개, 수문장을 세 개 찍습니다. 피해 감소 얻습니다. 그리고 자연의 테두리, 요건 세 개 찍습니다. 요게 이제 이동 불가 상태일 때, 그리고 밀려난 적에게 이제 피해 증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번개 폭풍이 요게 이제 이동 불가도 걸 수 있고요. 그리고 회오리 갑옷에서 이 밀, 밀치기도 가능하니깐요. 이 효과를 제대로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세 개 찍습니다. 그리고 원소 조합을 한 개를 줬어요. 요거는 폭풍기술 행운의 적중 터졌을 때 이제 십 퍼센트 확률로 일 초간 취약인데요. 요게 이제 폭풍을 막 갈기다가 운 좋아서 운 좋게 취약이 터져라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하나 정도는 주자 뭐 그래서 찍었습니다. 안 찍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운 좋게 이게 행운의 적중이 터지긴 터져요. 가끔씩 이렇게 취약이 터져주면은 괜찮거든요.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하나 정도 주면은 괜찮아요. 싹쓸바람 한 개, 그리고 야생의 싹쓸바람 피해 감소 받, 받습니다. 그리고 신경독 한 개, 독성발톱 한 개. 독성발톱은 중독 피해를 주기 위해서 찍는 거죠. 이제 저희가 극대화로 공격하면은 이제 걔들은 중독에 걸리는 겁니다. 독성 한 개, 독살 세 개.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반항 세 개, 자연재해 세 개, 공명 세 개. 다 딜, 아, 아니, 아니, 공명 한 개죠. 공명 한 개입니다. 요거는 피해 증가가 그렇게 퍼센트가 높지 않아가지고 제가 한 개만 찍었어요. 근데 요거 두 개는 피해 증가 퍼센트가 좋아가지고 세 개씩 찍었고요. 그 다음 방어 자세 세 개, 자연의 결의를 세 개를 찍었어요. 요거 두 개는 이제 보강을 얻는 스킬이에요. 보강을 얻는 용도인데, 요거 이제 보통은 대지 스킬 같은 거 쓰시면은 요 대비책 있죠? 대비책으로 보강을 충분히 수급이 되는데요. 그 폭풍 스킬 같은 경우는 방어 자세 세 개, 자연의 결의를 세 개 찍음으로써 보강을 충분히 확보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세 개씩 줬고요. 회색 꿈의 경로, 요거 최고의 회색의 경로, 보강을 얻기 위해서 요거까지 찍었습니다. 끝에서는 이제 완벽한 폭풍으로 피해를 십오 퍼센트를 증가시켜 줬습니다. 스킬은 요렇게 찍어줬고요. 그 다음은 위상 정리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공격류와 방어류 그리고 신발의 위상을 정리해 놓은 거예요. 요걸 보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템 설명 드릴게요. 투구는 폭풍의 포효 고정입니다. 기본 폭풍 기술이 늑대인간 기술로 취급이 되는데요. 이 투구를 빼면은 번개 폭풍이 늑대인간 기술이 원래 아니에요. 그래서 늑대인간 상태일 때 번개 폭풍을 날리기 위해서는 이 투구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폭풍의 포효는 필수예요. 요건, 요거는 필수 아이템이고요. 투구는 폭풍의 포효 고정입니다. 갑옷은 미친 늑대의 환희 아이템에는 모든 늑대인간의 기술 등급이 플러스 이가 돼요. 그 효과를 받아가지고 번개 폭풍을 플러스 이를 만들기 위해서 이 갑옷을 지금 끼고 있는 건데요. 갑옷 같은 경우는 이거 없으시면은 그냥, 그냥 갑바 차셔도 돼요. 그냥 갑바 차시고, 그리고 거기다가는 이제 원기 방어, 원기 방어 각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옵션 같은 거는 피해 감소류 차주시면 돼요.
미친 늑대 없으시면은 가바차도 전혀 지장이 없다. 그런 말씀 드리고요. 이제 넘어갈게요. 그다음 장갑입니다. 이 장갑은 그 네 개의 옵션을 말씀드릴게요. 번개 폭풍 플러스 극대화 확률, 번개 극대화 피해, 그리고 의지력 또는 공격 속도 또는 뭐 모든 능력치 그런 거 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바지입니다. 바지는 중독 피해 감소, 보강 피해 감소, 근접 피해 감소, 방어도 퍼센트. 근데 이제 방어도 퍼센트 대신에 피해 감소 퍼센트 끼셔도 됩니다. 다음 신발입니다. 이동 속도, 자원 소모량 감소, 늑대인간 방어도, 부상 피해 감소 이렇게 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부상 피해 감소 대신에 저렇게 정예처치 후 이동 속도 저것도 좋습니다. 네, 저거 끼셔도 되고요. 다음은 무기입니다. 취약 피해, 극대화 피해, 번개 극대화 피해, 늑대인간 기술의 극대화 피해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목걸이입니다. 독살 플러스 이, 이동 속도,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그 다음에 피해 감소류 옵션 챙겨주시면 됩니다. 다음 반지입니다. 취약 피해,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 번개 극대화 피해, 늑대인간 극대화 피해. 저는 두 개 다 옵션이 비슷하죠. 다음에 토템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극대화 확률, 중독 피해 감소, 보강 피해 감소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위상은 아까 그 보여드린 위상 그대로 쓰고 있어요. 아까 정리해드린 거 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거 그대로입니다. 이 목걸이 같은 경우는 반격 각인을 써요. 목걸이는 각인의 효율이 백오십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이 반격 같은 경우는 보강에 따라 핵심 기술 피해 퍼센트가 저 수치가 되게 높거든요. 목걸이에는 반격을 끼는 게 효율이 좋다고 생각해서 저는 반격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룬 세공사랑 <clears throat> 번개 춤꾼 요거 두 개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룬 세공사랑 이 번개 춤꾼 대신에 그 내면의 고요랑 검의 달인 위상 있죠? 그렇게 두 개를 요렇게, 요렇게 두 개 대신에 그런 것도 껴봤었어요. 근데 룬 세공사랑 번개 춤꾼 끼는 게 그게 제 기준에는 그게 가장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내면의 고요, 고요랑 검의 달인은 끼지 않고 있습니다. 번개 춤꾼이랑 룬 세공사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정복자 설명드릴게요. 제가 정복자를 어떤 식으로 찍게 됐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전설 노드를 먼저 쭉 봤어요. 그래서 전설 노드를 먼저 골랐습니다. 먼저 천둥 충격 골랐고요. 극피 삼십 퍼센트, 그리고 선조의 인도, 영력 사용하면 이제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대학살의 욕망, 영력 때문에 저는 필수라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고조된 아기, 어차피 몹이 많을 때가 많기 때문에요. 번개폭풍을 한 번 딱 갈기면 중독이 세 마리 이상 거의 되거든요. 그냥 사십오 퍼센트를 거의 상시 받는다고 생각해서 필수라고 생각해서 찍었어요. 네, 그렇게. 네, 그렇게 전설은 네 개, 네 개를 선택했어요. 필수라고 생각해서 전설 네 개를 먼저 골랐습니다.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문양을 골랐어요. 문양 같은 경우는 착취, 급성 폭발, 기백 이렇게 세 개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딜 내는 데는 이렇게 세 개는 피-, 가장 좋거든요. 요거 세 개는 먼저 골랐고, 그 다음에 이제 피해 감소류가 한 두 개 정도 넣었어요. 한 두 개 정도는 이제 방어 쪽, 방어 쪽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서요. 그래서 의연함이랑 늑대인간을 골랐어요. 이 세력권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세력권보다 요거 의연함이랑 늑대인간이 좀 더 낫죠. 요거는 근거리만 피해 감소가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피해 감소류로 늑대인간이랑 의연함 요렇게 두 개를 골랐습니다. 그렇게 이게 다섯 개를 선택했고요. 그렇게 선택하고 나서 이제 빌드를 이제 쭉쭉쭉 찍어 나갔습니다. 근데 요쪽 생명력 쪽이랑 다 생명력 쪽은 다 찍어줬어요. 그리고 쭉 올라가면서 이제 착취를 넣었습니다. 민첩을 삼십구를 챙겨줬어요. 착취 피해가 중요하기 때문에 민첩을 꽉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민첩을 다, 다 찍어줬죠. 그래서 쭉 올라가서 천둥 충격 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충격, 충격을 요쪽 극피 찍고 천둥 충격 찍고 그 다음에 요쪽 극피 쪽을 지나쳐서 이제 문양 쪽으로 갔어요. 여기 기백을 넣어줬어요. 기백에는 민첩을 삼십구를 챙겨줬습니다. 이제 민첩을 쭉 찍고 요쪽 라인이랑 요쪽 폭풍 기술 피해 요쪽 찍고 위, 위로 하나 넘어가고 좌측으로 하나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 좌측으로 넘어간 걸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내면의 야수예요. 여기서는 이 문양만 딱 찍고 끝입니다. 문양 찍고 요쪽 방어도 쪽을 조금 찍어줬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급성 폭발, 급성 폭발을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선조의 인도 노드예요. 선조의 인도를 이렇게 쭉 찍고 그리고 이제 여기 문양 쪽으로 가야 돼가지고 쭉 찍어 나갔어요. 이게 이제 처치시 영력이랑 생명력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쭉 라인을 타서 여기를 갔습니다. 여기 이제 늑대 인간을 넣어줬어요. 피해 감소랑 이제 요 공격력 증가가 좀 있습니다. 조금 포인트가 남아가지고 여기서 의지력을 조금 더 챙겨줬어요. 요거 핵심 요거랑 요거 저항 부분도 요것도 하나 찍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한번 넘어가고 이렇게 위쪽으로도 한번 넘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이 위로 먼저 넘어간 거 보시면은 이 고전의 나귀를 중, 그 궁극기만 찍고 요거 생, 생명력만 하나 찍어주고 끝냈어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어간 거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는 이제 급히 쭉 넘어가서 이 궁극기 찍고 그 다음에 문양으로 갔어요. 문양은 의연함을 찍어줬습니다. 지능이 이십오를 요구치가 있는데요. 이제 공격력 증가도 좀 있습니다. 이걸 이십오만 딱 맞춰줬습니다. 그래서 네, 요렇게 끝이거든요. 이렇게 천둥 충격 왔다가 여기 내면의 야수 쪽 찍고 위로도 가서 선조의 인도 찍고 그리고 뭐 대학살의 욕망 찍고 요거 구조는 아기 찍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했고요. 전설로드를 제가 좀 많이 찍었잖아요. 전설로드를 막 하나를 빼고 문양을 하나 추가하는 식도 되는데요. 제가 이제 이렇게 찍은 거는 제가 저도 문양을 저는 다섯 개밖에 안 쓰잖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데미지가 가장 좀 높을 것이라고 계산되어졌고, 그래가지고 저는 문양을 덜 쓰고 이제, 이제 그 궁극기, 그 전설 로드를 네 개를 선택함으로써 그 데미지를 좀 많이 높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서 이렇게 찍은 겁니다. 네, 저는 이런 빌드를 선택한 것이고, 그래서 이제 설명은 다 드렸습니다. 네, 정복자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사냥 영상은 이 뒤쪽에 쭉 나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경로 키고 딜 넣으면 돼요. 일 번, 이 번 써주고, 그리고 회오리 갑옷은 취약 넣는 용으로 쓰고요. 취약 한번 넣어주고 딜 넣고. 워낙 딜이 괜찮아서 그냥 막 딜해도 다 죽을 정도는 돼요. 몹들이 녹죠. 인거블 파밍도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변신, 변신은 늘 해주시고요. 파밍 속도도 아주 준수합니다.